김덕현 연천군수가 교통망 확충과 복지 확대 등 2023년 4대 주요 과제를 밝혔습니다. 특히 올해 경원선을 차질 없이 개통해 전철시대 원년을 이룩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도 새해 경기 교육에 대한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인재 육성을 올해 가장 큰 목표로 잡았습니다. 서울시의 갑작스러운 704번 버스 노선 단축 방침에 양주 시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장흥면과 서울을 잇는 유일한 노선인데 의정부시의회는 버스 노선 유지를 촉구하는 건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양주시의 아파트 가격이 여전히 하락세입니다. 타 수도권 지역보다 일찍 규제에서 해제됐지만 아파트 시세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시작합니다. 김덕현 연천군수가 헬로티비와 만나 신년 구상을 밝혔습니다. 사통팔달, 광역교통망 확충과 복지 확대, 산업융합 등 4대 주요 과제를 설명했는데요. 특히 경원선을 차질 없이 개통해 전철시대의 원년을 이룩하고 지역의 숙원인 경기도 의료원 유치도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약속했습니다. 이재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덕현 연천군수에게 2023년은 새로운 연천의 미래를 그리는 원년입니다. 작년 한 해에는 도약을 위한 구상에 집중했다면 올해는 이를 바탕으로 지역의 숙원을 이루는 데 주력한다는 계획입니다.
이제 23년도는 연천군이 새롭게 변하는 원년으로 삼고 지금까지의 여러 가지 도로, 고속도로 문제 이런 부분을 하나하나 착실히 마무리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그러한 원년으로 삼고 있습니다.
연천군의 올해 핵심 과제 중 하나는 광역교통망 확충입니다. 국정과제로 채택된 서울 연천 간 고속도로는 조기 착공을 추진합니다. 이뿐 아니라 경원선 연천 연장 구간은 오는 10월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연천군 입장에서는 올해가 전철시대 원년입니다. 특히 김덕현 군수는 지역 주민들의 최대 관심사인 경원선 연천 연장 구간 직결을 반드시 이뤄내겠다고 약속했습니다.
2004년도 기본계획을 수립할 때부터 수도권 1호선 직결 운행으로 계획이 돼 있기 때문에 셔틀 전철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만일 셔틀 전철을 한다면 전 연천 군수로서 직을 걸고 개통 안 시킬 겁니다.
연천군의 또 다른 과제는 경기도 의료원 설립입니다. 연천군에는 종합병원은 물론 응급실도 없어 지역 주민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연천군 인구 감소의 대표 요인으로 의료 인프라 부족이 꼽힐 정도. 김덕현 군수는 지역 인구 감소 문제 해결과 공공의료 서비스 불균형 해소를 위해 경기도 의료원을 반드시 연천군에 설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천군의 강점은 저희는 그 보건의료원이 있지 않습니까? 네. 보건의료원의 100병상 규모의 시설과 환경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도립병원이 여기 들어오면 우리 보건의료원을 그대로 활용하면 됩니다. 예, 그러면 예산에 더 필요한 부분도 많이 아낄 수 있고.
김덕현 연천군수와 함께한 신년 대담은 19일 채널 25번 헬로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재필입니다.
임태희 경기도 교육감도 새해 경기 교육에 대한 비전을 밝혔습니다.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 인재 육성을 가장 큰 목표로 잡고 자율과 균형, 미래라는 정책 기조를 일관성 있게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김호 기자입니다.
임태희 교육감은 경기도 교육의 가장 큰 핵심은 인성과 역량을 갖춘 미래인재 육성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자율과 균형, 미래라는 일관성 있는 정책 기조를 세웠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 자기가 잘하는 것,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자율적으로 찾아가는 교육. 다른 생각하는 사람들과 공존하고 협력할 수 있는 균형감을 갖출 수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나와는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과도 공존하고 협력할 수 있는 역량을 갖춰야 된다. 그러려면 내 것만이 옳다. 내가 하는 것만이 있어야 된다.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다 하는 데서 벗어나야 된다.
이처럼 세 가지 정책의 기조 위에 설계된 경기도 교육의 핵심 원동력은 바로 학교라고 밝혔습니다. 모든 교육 과정은 학교에서 선생님과 학생들 간의 학습 과정을 통해서 전달될 수밖에 없다며 핵심 원동력이 제대로 작동하기 위한 기본은 인성교육이라고 말합니다.
인성교육은 자율적인 역량, 균형의 역량, 미래를 위해서 필요한 역량을 항목별로 준비해서 나이 체계에 맞는 유치원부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맞는 연령대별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지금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교원들의 교육 역량 강화도 중요한 요소라고 지적했습니다. 경기도 나름대로의 창의적이고 자율적 교육 과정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교원들의 역량이 필요하다며 분야별 교육 강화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교원들의 미래교육 역량을 갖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학교 선생님들이 이런 역량을 충분히 갖추도록 각 분야별로 교육을 더 강화하고 필요하면은 연구년 제도를 적극 도입해서라도 선생들의 역량 강화에 힘쓰고자 합니다.
이 밖에 임 교육감은 9시 등교제 자율화에 대해서는 학교별로 계절별로 자율적으로 도입하라는 취지이지 폐지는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또 자율이 우선인 혁신학교가 사업화돼 예산을 따기 위한 활동으로 변질되고 있다며 앞으로는 공모 형식이 아닌 자율 예산으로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양주시의 매매와 전세 가격의 내림세가 새해에도 계속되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부동산 지인이 인구 20만 명 이상 지자체를 기준으로 1월 1일부터 11일까지 열흘간 아파트 시장 동향을 분석한 통계를 살펴보면 양주시 매매 시세는 0.74% 떨어져 전국 하락률 2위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양주시는 수도권 가운데 규제 지역에서 가장 빨리 풀린 곳인데요. 다른 수도권 지역보다 비교적 빠르게 해제됐지만 아파트 시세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세 시세 역시 양주시가 가장 큰 폭의 하락세를 보이며 매매 시세 흐름과 비슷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서울시의 갑작스러운 704번 버스 노선 단축 방침에 양주 시민들의 걱정이 큽니다. 양주시의회도 문제를 제기하고 나섰는데요. 양주시의회 한상민 부의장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양주시의회 부의장 한상민입니다.
네, 양주시 장흥면 부곡리 차고지를 출발해서 서울역까지 운행하는 이 704번 버스 노선 중에 교현리 예비군 훈련장을 제외한 모든 구간을 지금 서울시가 전면 폐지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결정의 배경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교현리 예비군 훈련장만 남긴 이유는 이곳이 서울시 시설이기도 하고 연간 15만 명의 서울시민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노선을 단축한 서울시가 내세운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장시간 운전하는 운수 종사자분들의 노동 조건을 개선하겠다는 것이고, 두 번째 이유는 현 송추차고지의 CNG 충전소 부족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장흥 주민들의 704번 대책위에서 확실한 실제 직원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운전자들의 노동시간과 차고지 문제는 노선을 단축할 만큼 커다란 문제가 전혀 아니었습니다. 양주 구간을 전면 폐지하면 서울 시민이 이용하는 정류장만 하나 남겨둔 점으로 짐작컨대 다른 이유가 있을 수 있고 그게 현행 법령의 허점을 고려한 이기적인 행정일 수 있다는 게 제 의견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양주 시민들의 걱정이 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버스 노선 단축될 경우에는 어떤 피해가 좀 예상됩니까?
이른 새벽에 서울에 있는 직장과 학교로 나눠서 주민들이 많은 대중교통을 서울 방면 704번 버스가 유일합니다. 704번 버스가 다니지 않는다면 발이 묶이게 되는 셈이기 때문에 학생들은 학습권 침해가 되고 주민들은 심한 경우 생계까지 위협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서울시는 360번 버스로 대체를 하면 된다 이런 반응을 내놓고 있는데요. 대안이 되는 의견이라고 보십니까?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없습니다. 360번 버스는 경기도 버스인데 경기도와 서울시 운송자 간의 근무 체계가 서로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첫 차는 지금보다 1시간 반이 늦어지고 막차는 30분가량 빨리 끊기게 됩니다. 동일한 수준의 교통 서비스를 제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번 문제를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될까요?
양주시의회는 서울시의 교통위원회와 서울시 버스정책과 노선팀장 등 관계자에게 704번 버스 노선 단축에 따른 문제점을 설명하고 노선 단축에 대한 철회를 강력하게 요청했습니다. 제가 대표 발의한 건의안은 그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고 양주시 집행부와 서울시의 같은 뜻을 전했다고 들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보다 근본적인 해결책도 필요할 것 같은데 현행 법령을 개정하는 것입니다. 시도를 연결하는 노선의 경우 해당 광역단체장 간의 사전 협의를 거치도록 하는 것입니다. 현행 자동차 운수 사업법 시행규칙에 따라서 다른 시도 구역의 노선 단축을 사전에 협의 대상이 아닙니다. 현재는 이 과정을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서울시가 버스 노선의 경기도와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단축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704번 버스 문제는 대안보다는 노선 단축을 철회하고 현행 노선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양주시의회 한상민 부의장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